오, 오. 맛있어, 맛있어. 밥이 맛있어요. 맛있어, 맛있어. 밥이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밥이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밥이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시작! 맛있어, 맛있어. 밥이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밥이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밥이 맛있어. 짠! 빨리 씹어서 넘겨. 아니야? 너 넘겼어? 오케이. 오케이, 줄게, 줄게. 옳지. 야, 아. 시작. 맛있어, 맛있어. 밥이 맛있어요. 맛있어, 맛있어. 아구, 맛있어. 넘어가요. 맛있어서 넘어가네요. 아이고. 무슨 맛이냐고.